할렐루야. 자, 오늘은요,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누구를 부를까요? 어부. 물고기를 잡는 어부들을 부르십니다. 왜요? 사람을 낚는 어부로 변화시키기 위해서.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를 제자로 불러서 전도하시고 말씀을 가르쳐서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신다는 그 내용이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가 있습니다. 이 내용을 가지고 음악을 만들어 왔습니다. 한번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사람을 낚는 어부라 물고기도 아니고 동물도 아닐 텐데 예수님은 어부들을 제자로 삼으신단다. 갈릴리 해변으로 거닐고 다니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물을 던지는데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단다. 또 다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배에서 그물을 짓는데 또 제자로 부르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제자로 삼으신단다. 사람들에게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아픈 자를 고치시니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따르느니라. 예수님을 따르느니라. 예수님을 찬양하느니라. 예수님을 찬양하느니라.
아멘.